안녕하세요. 알라스카 아지매 수입니다. 오늘은 날씨가 흐려요. 날씨가 흐려서 선선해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 일을 저질러 봤습니다. 음식물 쓰레기가, 요즘 들어서 나무를 많이 저기 하고 그러니까 음식물쓰레기가 많이 나와서, 이게 어디다가 저기 하기가 태우기도 처치곤란이에요. 그래서 제가 미니 <laughs> 퇴비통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여기 이거 5갤런짜리 바켓스 <laughs> 제가 여기 저기로 못 저기로 해가지고 구멍을 뽕뽕뽕 냈거든요. <laughs> 드릴을 찾으니까 뚫는 드릴이 없어서 나사 박았다 뺐다 하면서 이걸로 <laughs> 뚫었어요. 이제 물 빠지는 그게 되고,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렇게 놓고 이렇게 덮어서 여기다 음식물을 버려서 퇴비를 좀 만들어 볼까 해요. 그래서 아까 여기 구덩이는 아까 팠고, 그래서 이제 여기 구덩이를 팠어요. 구덩이를 조금 더 팔까 봐요. 그래서 한 반쯤 묻어야 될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짐승들이 와서 이거 저기 하면 안 될 것 같아서. 그 다음에 이렇게 바켓스를 넣고, 절로 가. 아, 절로. 방해꾼들. 이렇게. 그래도 여기가 흙이 <laughs> 모래 흙이라 파는 게 쉬워요. 그냥 흙 같으면 되게 파기 힘들 텐데, 모래 흙이라 가지고 파기가 조금 쉬워요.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단 해보고 되는지 안 되는지 <laughs> 일단은 덤벼보고 이렇게 해놓고, 여기는 모기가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이렇게 장비를 얼굴에 쓰고 퇴비가 될 것 같아요. 아쉬운 대로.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시켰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시험 삼아서 이제 한번 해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웬만하면 다들 저렇게 주럼통 하나씩 갖다 놓고 각자 소각을 해요. 그리고 이제 여름에 농사 짓는 사람들이 있고 그러니까 이제 아마도 그 음식물 쓰레기는 각자 이제 뭐 저렇게 만들어서 퇴비로 만드는 사람도 있고, 안 그러면 이제 거기 쓰레기장에 갖다 주는데, 그 이제 음식물 쓰레기는 갖다 줄 때 뭐 파운드에 25전을 달란다나 뭐 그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그리고 이거를 모았다가 갖고 가려고 그러면 냄새 나잖아요. 그래서 그냥 제가 퇴비로 만들어 써보기로 했습니다. 우리 집에 댕댕이 두 마리하고 <laughs> 저쪽에 이웃집 개 벨라도 놀러 왔네요. <laughs> 벨라 놀러 왔어? 벨라 쿠키 하나 먹어야 되겠어? <laughs> 이렇게 깡패들이에요, 깡패들. 우리 이 동네 깡패들. 집 잘 지킵니다, 그래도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저렇게 <laughs> 음식물 쓰레기로 퇴비 만들려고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그래도 잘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것도 유튜브 보고 배웠는데요. 유튜브 보니까 배울 게 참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시도해봤습니다. 쿠키 먹으러 왔는데 저 깡패 녀석. 행복이! 행복! 행복! Stop it! 응, 응, 갖고 가. 아이고, 그거 하나 얻어먹기 힘들어. <laughs> 가서 먹어. <laughs> 이렇게 우리 집 개들 그렇고 이 동네 개들 저렇게 돌아다니면서 쿠키 얻어먹으러 다녀요.